안녕하세요. 화이트워터멜론입니다. 제가 요즘에 영상을 안 올리고 있는데 제가 요즘에 이걸 연습하고 있어서 영상을 그리 많이 올리지도 못하고, 그리고 제가 뭐 여러가지 사정 때문에 영상을 올리지 못한 것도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되게 어려운 도전을 하러 왔습니다. 첫 번째 도전이요, 네. 바로 이건데, 이 촉촉한 초코칩 이거 뭐 사람들이 이걸 되게 어려워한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실수 있습니다. 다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촉촉한 초코칩을 먹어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문지기가 넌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 살아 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라고 하네요. 뭐 영상이 다른 특별한 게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없겠죠? 저는 그냥 이 정도만 영상 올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마블라이그 자박으로 다 될 거야. 여러분들, 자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